오늘 좋은 구경 하시는 거예요, 진짜. <laughs> 좋은, 좋은 구경 하시는 거예요. 아주 아침부터 좋은 구경 하는 거예요, 진짜. 새벽부터. 새벽 다섯 시부터. 저보다 레벨 높은 애가 있네. 두 명이나 있네. 이백삼십칠, 이백삼십일. 두 명이나 있네. 저는 이백일. 여기 이백일이라 썼죠. 재료가 많이 쏟아져가지고 보스 잡아야 되거든요. 사 분 뒤에 시작하는데 사 분 오십 초. 어, 군사도 들어왔다. 오케이. 이거는 못 만들어요. 나침판. 제작 불가능해요, 이제는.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거기 돌아 제낀 거예요. 이거 만들려고, 이거 얻으려고. 박스 까면 하나씩 주니까. 옛날에 제작됐는데, 나침판이. 제작하는 시스템 파괴해버려가지고, 없애버려가지고. 이에 따라다니는 애는 제, 제 용병입니다, 이게 저거. <laughs> 바바리안 용병. 네. 이에 따라다니는 애. 야만 용병. 이거는 마법사 용병. 얘는 마법사고. 이건 바바리안이 기술 그 안 써도 나가는 뭐 그런 걸게요. 이 회오리 이건 자동으로 나가지는 거 뭐 그런 걸까. 미상에 아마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저런 게. 요번에도 네 개 키웠고 이제 보스 뜨네요. 보스 잡읍시다. 얘가 보스입니다. 필드 보스.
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요.
레이저 또 쓰네, 씨.
알겠습니다.
저 레이저 맞으면 안 돼요. 죽고요. 레이저 맞으면 조심해야 됩니다.
한 명 죽었죠 벌써.
더 필요해.
어이구야 씨, 뒤지, 뒤집니다 지금. 조심해야 됩니다.
더 필요해.
이상한 거 쓰고 저거 맞아 죽어요. 저는 어떻게 잘 아니 이런데 저 잡아봤으니까요.
필요해.
<laughs> 많이 잡아봤으니까요. 레이저가 빨갛빨갛 돌기 때문에 저 뒤로 좀 빼가지고 있으면 안 맞습니다. 안 맞아요. 뒤로 빼 있으면.
시간이 더 필요해.
이럴 때 두드려 패야 됩니다. 카운터 먹였을 때.
준비가 안 됐어.
쓰러졌을 때 두드려 패야 돼요. 회복하는데 뭐가 날아올 것 같은. 뭐 빠지고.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뒤로 빼고. 우씨. 저 회오리 바람 쳐맞아도 존나 아파요. 아, 맞는 게 좋습니다. 존나 아프기 때문에. 잡았죠. 아이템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거든요. 오케이. 속삭임도 차오고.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안 나왔네. 어쨌든 잡아보시면 이렇게 재밌습니다. 가끔가다 뜨니까 필드에.